오늘은 마태복음 20장 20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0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던 중에 또다시 자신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서 정죄를 당하시고 이방인의 손에 넘겨져 모욕과 매질을 당하신 후 가장 참혹한 형벌을 받게 될 것을 제자들에게 알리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무슨 죄가 있어서 정죄와 형벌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고자 스스로 당하시는 일이었습니다. 부자 청년이 어려서부터 계명을 지키며 얻고자 애썼으나 결국은 이루지 못한 그 완전한 의를 대신 이루시기 위해 해질녘까지도 불림받지 못한 쓸모없는 품꾼 같은 우리로 하여금 천국 포도원에 들어가 영생을 유업으로 얻게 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어떤 대가를 치르시게 될 것인지를 미리 알려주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대신 불의한 자로 정죄 당하시고 불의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게 될 것이며 또한 죽음에서 부활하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역시 다시 살아 영생을 누리게 될 것을 알리고자 하신 것입니다. 이런 중대한 일에 대하여 가르치시는 중에 세베대의 아들 요한과 야고보의 모친이 예수님께 두 아들을 데리고 나와 엎드려 청하기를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라고 하였습니다. 언뜻 생각하면 요한의 모친의 이러한 요청은 다른 사람의 사정과 형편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 이기적인 요청이요, 전혀 때와 사정을 모르는 미련하고 염치 없는 부탁이라고 생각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한의 모친의 요청은 책망받을 만한 요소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단순하고 경박한 것으로만 여기면 안 될 그 무언가가 있습니다. 요한과 야고보는 베드로 형제와 함께 제일 먼저 부르심을 받고 처음부터 예수님을 좇았던 제자요 사도였던 만큼 다른 제자들보다 더 오랫동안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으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나름대로의 깊은 이해와 소원이 있었을 겁니다. 요한의 모친이 드린 소청 역시 이런 배경에 걸맞은 수준의 청이었을 겁니다. 요한의 모친이 두 아들을 위해 예수님께 구한 것은 주의 나라에서 그의 좌우편에 앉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의 시선을 두어야 할 부분은 주의 나라에서라는 말입니다. 즉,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고 다스리실 때, 다시 말해 메시아의 영광에 들어가 만유를 다스리는 왕이 되실 때를 뜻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의 좌우편에 앉게 해달라는 이 요청은 주님께서 영광의 보좌에 앉으시고 그의 나라와 백성을 다스리시는 그 영광스러운 일에 가장 중요한 지위와 역할을 맡겨달라는 부탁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부탁은 바로 얼마 전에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 가르치시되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좇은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고 하신 말씀을 염두에 두고 드린 소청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점들을 생각해 볼 때 주의 나라에서 주의 좌우편에 앉겠다는 이들 모자의 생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같이 그리 속된 것은 아니었을 것이라는 추측도 가능하게 합니다. 즉, 요한과 야고보와 그들의 모친의 생각은 아마도 이런 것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주님께서 은혜로운 나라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들어가게 하신 것도 귀중하고 복된 일이지만 특별히 주님께서 자기 영광에 들어가신 후 이 땅에 그의 나라를 세우시고 다스리시는 일에 우리들이 참여하게 된다면 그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겠는가. 그리고 기왕 이 영광스러운 일에 참여하게 된다면 가급적 중요한 역할을 맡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요한 형제와 그들의 모친은 아마도 이런 생각으로 주의 나라에서 바랄 수 있는 최고의 지위, 곧 예수님에 버금가는 제2인자의 자리에 앉기를 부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 모자에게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들 모자가 예수님께 드린 요청에는 매우 심각한 오해가 있다는 뜻이죠.
이 말씀에 이어 예수님께서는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잔이라는 말은 성경에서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가리키며 특히 구약에서 자주 사용되는 표현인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자신이 당하실 십자가의 고난을 가리켜 잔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따라서 주의 나라에서 주의 좌우편에 앉게 해달라는 이들에게 나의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라고 물으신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 받으실 만유의 왕의 통치 권세와 영광에 참여하기를 원하는 이들에게 십자가의 고난을 일깨우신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은 주의 잔을 마시는 것과 떨어질 수 없고 그래서 함께 가는 것이며, 주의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먼저 주의 고난의 잔을 마셔야 한다. 나의 고난과 죽음에 참여해야 한다. 라고 가르치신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과 야고보 그들의 모친은 이런 사실을 알지 못했던 것이죠. 주님께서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라고 하신 말씀은 이러한 그들의 무지를 지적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이런 지적은 그들의 무지를 지적하는 것을 넘어서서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 그것이 무엇인지 그 본질을 규정하는 중요한 내용이 바로 십자가 안에 들어있음을 알리신 것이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고자 하는 자는 자기 부인의 자세를 한 차례 갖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전생에 걸쳐 늘 갖추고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있는 것을 지적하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들이 이런 사실에 대해 알지 못하고 있었음은 그 다음 말씀을 통해서 더 확실히 드러납니다. 주님께서는 요한과 야고보에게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할 수 있다고 대답하셨습니다. 주님의 잔에 참여하는 것에 담긴 뜻은 예사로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마지막 유월절을 지키시면서 성만찬을 제정하실 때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잔을 주시면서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잔을 마신다는 것은 곧 주님과 함께 죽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요한과 야고보는 주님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단순히 주님과 모든 어려움과 고통을 함께하는 것 정도로 생각했지만 주님이 마시는 잔을 함께 마신다는 것은 주님과 함께 옛 사람이 죽는 뜻깊은 일이고 죄 사함의 은혜가 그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그 잔은 바로 죄 사함을 위한 잔이었습니다.
주의 잔을 마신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고난의 잔과 유익과 은혜를 입는 것을 뜻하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의 잔은 분명히 예수님께서 받으실 고난을 가리키는 것이지만 동시에 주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주어질 은혜를 가리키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요한과 야고보의 대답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나의 줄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냐고 하셨습니다. 주님의 이 말씀은 요한과 야고보가 주님의 고난에는 참여하게 되겠지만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달린 일이어서 주님조차 확실하게 보장할 수 없는 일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주님의 이 말씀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좇는 자는 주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리라는 약속에 대해 요한 형제와 그들의 모친이 오해한 내용을 두 가지로 지적하신 것입니다. 그들의 첫 번째 오해는 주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은 주의 잔, 곧 주님의 고난과 죽음에 참여하는 것이기도 하다는 사실을 제대로 깨닫지 못한 것이었고, 두 번째 오해는 이 일이 사람으로 말미암지 않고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는다는 사실을 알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고난과 영광은 별개의 것이 아니라 떨어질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며 그 전체가 다 하나님으로 말미암고 하나님으로서만 가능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런 점을 생각해 보면 결국 너희가 내 잔을 마시리라고 하신 것은 너희가 십자가의 죽음에 참여하여 그 은혜를 입게 될 것이라는 뜻이며, 이것을 시작과 토대로 하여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일이 계속 이어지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바로 이것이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고난과 죽음에 참여하는 것은 주님의 생명과 영광에 참여하는 것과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은혜는 주님의 재림 이후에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믿는 순간부터 이미 그 영광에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우리가 입게 될 영광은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영광의 완성일 뿐이며 이미 중생한 자에게는 썩지 않는 영원한 생명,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난 신령한 새 생명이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새 생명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여 거룩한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 거룩한 변화 자체가 사실은 영화롭게 되는 것이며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닮는 것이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는 일의 핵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이미 우리 모두는 주님의 이 고난에 동참한 자요 그 영광에 참여하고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이 세상에서의 삶을 마감하는 날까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일입니다. 곧 자기 부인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그 일로 가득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